Hi, hi입니다. 7일 보상 go go. 바로 go go. 드디어 보라색 7일 보상이네요. 난 빨간색이 좋은데? 오늘은 뭐가 나올까? 지켜보고 있다. 아, 다크 토템이라니. 내가 반짝이 털보라고 털템을 줬나? 7일 보상. 언제 좋은 거 주는 거야? 누나 세세 있나요?
오케이.
오케이라네요. 엥? 이 거짓말쟁이.
Knock you two.
전설 주세요.
Genya.
오! 다크 열매가 나왔네요. 7일 보상 다크 토템에 고리키 첫 상자가 다크라니, 이 둘은 아마도 운명인가봐?
운명 만나.
재료 상인에게도 가볼까요? 쉽게 가는 방법. 엥? 아, 이건 내가 너무 급하게 했어. 신중하게 다시 Shift 키를 누른 후 안쪽이 보이는 상태에서 순간이동을 해줍시다. 가지야. 좋았어. 끼고 주세요. 아, 어제는 마그마 크리스탈이더니 오늘은 얼음 크리스탈을 30잼에 판다고? 뭐야 이거? 어인족이잖아?
Yes up.
야, 야, 이게 맞냐?
No way. 떨어져.
떨어져?
주세요.
이게 맞냐고? 전설이 나올 때까지 도전! 구독, 좋아요. 헤헤.